한국의 유교문화유산, 향교와 서원. 상주향교. 상주향교는 조선시대 지방통치 조직 중 큰 규모였던 상주목 관아에서 운영하던 중등교육기관이다. 상주목 관아가 있던 상주 구도심 왕산공원에서 1.7km 떨어진 옛 상주읍성 남쪽에 위치한 남산의 구월봉 자락에 자리 잡고 있다. 상주향교는 고려 성종 6년인 987년에 전국 12목인 주목에 학교를 설치할 때로 보이며 성종 11년에는 경학박사 전보인을 교수로 임명하여 흥학하게 하였다. 고려 인종 5년인 1127년에는 각 9년의 학교를 세우도록 조서를 내려 이 시기에 창건되었다고 여겨진다. 기록상으로는 고려 고종 34년인 1247년 동산수 최자의 보한집에 상주향교의 재생에 관련된 기록이 있다. 조선 세종 8년인 1426년에는 판목조치가 남루를 세웠으며 대설이 향교이다. 임진왜란으로 불탄 것을 광해군 11년인 1619년에 다시 지었다. 해방 이후 향교에서 남산중학교를 설립하여 향교가 중학교 교사로 사용되다가 1980년대 학교가 이전하면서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서울의 성균관과 같은 39편을 봉양하고 있다. 상주향교의 전체 배치는 산자락의 경사지를 3단으로 정지한 후 앞쪽의 외삼문을 시작으로 강학 공간인 명륜당과 동서재, 뒤편으로는 제향 공간인 대성전과 동서무가 있어 전학 후묘의 공간 배치를 하고 있다. 원래 향교 건물들은 대부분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없어지고 대성전과 동서무만 남아있던 것을 최근에 명륜당과 동서재를 복원하였고 이곳으로 옮겨졌던 옛 상주관아 문루였던 태평루는 현재 북천 임란 전적지로 옮겨졌다. 대성전은 앞면 5칸, 옆면 3칸 규모의 사당으로 지붕 옆면이 사람 인자 모양인 간결한 맞배 지붕집이다. 동서무는 각각 앞면 10칸의 맞배 지붕을 하고 있다. 강학 공간인 명륜당은 일제강점기인 1920년에 불타 없어진 것을 최근에 복원하였다. 남산중학교 설립 당시에는 이곳에 중학교 교실이 있었다고 한다. 본 영상은 2018년 향교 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